제가 정확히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한 만 육천팔백 주 정도 되더라고요.
만 칠천 주 하셔도 돼요.
예, 그래서 실없는 사람 되면 안 되니까 이번 달 안에 지금 이백 주 추가로 <laughs> 어떻게 해서든 예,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예. 그 부동산 말고도 뭐 주식 이런 것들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식 투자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 갭 투자로 부동산 투자를 갭 투자로 시작을 했다가 정부 규제 때문에 턴을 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주식과 토지 공부를 시작을 했었는데 둘 다 잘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토지에 집중을 하기로 하자.
네.
그리고 특수물건에 집중을 하자고 마음을 먹고, 근데 주식도 해야 되겠는 거예요. 왜냐면 열 배, 스무 배, 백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게 주식과 토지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주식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음, 투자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은 했지만 어, 너무 광범위하잖아요.
음. 맞죠.
주식도 또 주식 개수도 워낙 많고 또 미국, 막 중국, 뭐 일본까지 합치면은 막 머리가 <laughs> 터져버릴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하자. 예, 일 등주에만 투자를 하자.
네.
그러면 우리나라 일 등은 삼성전자잖아요.
삼성전자. 네.
그리고 배당을 조금 더 주는 삼성전자 우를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고요.
네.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 알만한 그 테크 주식들, 뭐 구글, 아마존, 애플, 뭐 테슬라, 엔비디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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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제가 저나 와이프나 스타벅스를 좋아해요.
네.
그래서 스타벅스도 꾸준히 매입을 하고 있고, 또 알리바바가 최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 굉-, 그 정말 중국에서 일 등하는 그런 주식이 그렇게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또 이렇게 저점에 또 잡아야 되잖아요.
네. 네.
예, 또 그런 것들도 투자를 하고 있고, 팔지는 않아요.
네.
그냥 꾸준히 계속 적립식으로 한 달에 일정 금액을 정해놓고 다양하게 매입을 합니다.
네. 팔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졸리 대표님께서 주식은 사는 게, 아, 파는 게 아니라 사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아, 그러면 삼성전자 그 우선주를 많이 사신다고 하셨는데 대략 몇 주 정도 가지고 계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다른 어떤 인터뷰에서 만 칠천 주 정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정확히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한 만 육천팔백 주 정도 되더라고요.
네. 만 칠천 주 하셔도 돼요.
예, 그래서 실없는 사람 되면 안 되니까 이번 달 안에 지금 이백 주 추가로 <laughs> 어떻게 해서든 예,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네.
삼성전자 우를 이렇게 매입을 할 때면은.
그 만 칠천 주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 감이 없거든요.
네.
얼마 정도 금액인지 원화로 얼마 정도 되나요?
네, 감이 없죠. 칠만 원이라고 만약에 치면 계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한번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만 육천팔백 주 곱하기 지금 뭐 육만 사천, 예,
만 육천팔백 주 곱하기 육만 사천 원.
십억이 넘네요.
아, 그래요?
거의 한 십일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안타깝게도 제가 지금 평단가가 한 칠만 원 정도 돼요.
네. 네. 아, 삼성전자 우선주가.
예, 그래서 지금은 마이너스입니다.
아, 근데 전혀 상관이 없는 게 팔 생각이 없으시니까.
팔 생각도 없고 지금 또 사야 되잖아요.
음.
이렇게 떨어졌을 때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네.
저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 그 삼성전자를 매도를 언제 할 거냐?
저도 궁금합니다.
우선 네, 삼성전자가 만약에 우리나라의 국내 이 등으로 떨어질 만한 어떤, 예, 그런 상황이 올 때쯤 그때 되면 팔 건데, 그게 아니면 평생 보유를 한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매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삼성전자 우 주식의 배당만으로 월 천만 원 이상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려고 계속 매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연 배당 천만 원이 아니라 월 배당 천만 원.
예, 월 배당이요. 그러면 얼마가 있어야 되냐?
네.
십만 주가 있으면 돼요.
십만 주.
십만 주요. 그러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땐 육십사억이란 말입니다.
네.
야, 육십사억 언제 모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예요. 무슨 말이냐?
음, 그쵸. 네.
배당도 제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 동안 봤더니 배당도 계속 성장을 했어요.
네.
이천팔 년도에는 한 백 원대 정도 배당을 줬습니다.
네.
지금은 천사백 원대예요. 한 주를 보유를 하고 있을 때.
아, 열네 배나 올랐네.
네, 그러면은 세금을 제외를 하면 천 주당 월 십만 원씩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월세급이네요.
네네. 그러면 제가 뭐 만 칠천 주라고 보면은 예, 백칠십만 원이 들어오는 거죠. 제가 아무 일도 하지 않더라도.
주식만 가지고 있어도 배당금으로 한 달에 삼성전자에서 백칠십만 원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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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분기 배당이다 보니까 예, 매달 들어오지는 않지만은 한번 들어올 때 삼 개월치씩 들어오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 배당이 없어서 좀 아쉬웠지만은 작년에는 또 특별 배당까지 줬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배당도 계속 성장하면서 또 삼성전자의 가치, 미래 가치를 믿고 확신을 갖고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음.
어차피 사이버머니잖아요.
네.
팔면은 손해지만 안 팔 거잖아요.
네.
언제까지?
그럼 손해본 것도 아니죠.
예, 오래, 오를 때까지.
네.
그리고 최대한 어떻게 해서든 지금 제가 주거용 부동산을 하나하나씩 매도를 하면서 우량 주식과 우량 토지 쪽에 계속 자산을 이동시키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최근에도 한 두 개 정도 이제 한, 한두 달 안에 매도가 될 것 같아요.
네.
또 그런 거 매도하면 바로 삼성전자, 예, 투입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주식은 삼성전자만 사시나요? 아니면 다른 것들도 좀 관심을 가지나요?
어, 예, 국내 주식 중에서는 삼성전자 우와 또 동진쎄미켐이라고 있는데, 예, 동진쎄미켐도 꾸준히 좀 매입을 하고 있어요.
아, 알죠. 네.
그것도 이제
와, 그러면 주식 공부를 할 시간이 따로 있으신가요?
어, 따로 있지는 않는데 우선은 뭐 주변에서 뭐 어떤 게 뭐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들으면 그런 것들 기사도 검색을 해보면서 미래 가치를 한번 보는 거죠.
네. 음, 네.
예, 이 기업이 얼마나 또 성장을 할 수가 있고 또 독점적인 어떤 기술력을 갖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파악을 해서 대체 불가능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저는 부동산을 하면서 주식까지 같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는 못 봤는데, 부동산도 하시고, 토지도 하시고, 주식도 하시고.
네. 네네.
근데 주식이라는 게 저도 이제 관심이 많아서 삼성전자 우선주를 계속 와이프 이름으로 모아놓고 있긴 한데, 아, 만 칠천 주는 좀 많긴 하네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도 꾸준히 모으셨네요.
그렇죠. 처음에 천주까지 모으는 게 시간이 좀 꽤 걸려요.
네.
예, 꽤 걸리는데 또 천주 모으면 또 만주까지 모으는 데가 가장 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운이 좋게도 부동산 투자를 계속 해왔었고 또 소액으로 처음에 아파트 투자들을 한 구백만 원, 막 천오백만 원 정도로 투자를 했었어요.
음.
그런데 이런 것들이 갭 투자를 했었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갔었던 그 물건은 제가 수익이 한 일곱, 여덟 배 정도 났었거든요.
네.
예, 그리고 구백만 원 들어간 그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수익을 어, 앞두고 있고요. 그래서 운이 좋게도 이렇게 올라주다 보니까 그런 것들 팔아서 이제 삼성전자를 조금 크게 크게 매입을 할 수 있었죠.
음.
어느 순간.
와, 제가 봤을 때 운의 영역은 한두 번 가능한데 계속 이렇게 잘 수익을 만드시는 거는 운은 이제 넘으신 것 같고 실력을 음.
네. 네.
가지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한 이 년 정도 지나니까 뭔가 이제 조금, 예, 내가 아, 돈을 이렇게 어떻게 벌어야 되는지에 대한 감을 확실히 좀 익힐 수 있게 되더라고요.
보이시. 예. 아, 유튜브에 저기 작가님께서 얻으신 그런 감 같은 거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주식 말고 또 코인도 혹시 투자를 하시나요?
네. 아, 코인도 했는데 굉장히 물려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코인으로는 딱히 할 말은 없고, 거기에다가 또 갑자기 막 눈앞에서 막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던 그 누사이퍼라는 또 종목이 있었는데, 거기에 처음으로 제가 탐욕을 부리다가 순식간에 그냥 한, 예, 오백만 원이 그냥 공중분해 돼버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내리막길을. 한 며칠 만에 그렇게 된 건가요?
아니, 몇 시간 만에요. 아, 몇 시간도 아니구나. 예, 몇 분 만에. 예.
오백만 원이라는.
예, 왜냐면 처음에 아는 동생이 형 이거 미쳤어요. 뭐 어디에 상장됐는데 지금 팔백 퍼센트예요. 어, 그런가 보다.
네.
형 천 퍼센트 넘었어요. 어, 그런가 보다. 형 천이백 퍼센트예요. 막 그러니까 요 이거 장난 아닌데?
그래서 처음 투자했다가 뭐 갑자기 이제 몇 분 만에 팔아봤죠.
예.
그러면서 이제 몇십만 원 수익을 얻은 거예요.
예.
그러다가 아, 이거 조금 더 오르겠지 해서 더 투자했다가 이제 갑자기 그때부터 쫙 내리막길을 가더라고요.
예. 아, 너무 다 투자해서 잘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좀 거리감을 두기 때문에 망한 이야기도 한 번씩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이더리움이라든지 그런 코인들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한 이십 몇 프로, 삼십 몇 프로 정도.
근데 어차피 팔 생각이 없으시잖아요.
네, 이것도 오를 때까지 지금 버텨야죠.
예.
강제 이제 장기 투자가 예, 되는 거죠.
예. 좋게 말하면 강제 그 장기 투자, 안 좋게 말하면 존버 이제 하는 거.
네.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주식이나 가상화폐 관심이 많은데 가상화폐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떻게 투자하냐면 어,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매일 투자를 해요.
네. 네.
이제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제가 작년 유월부터 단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매일 일정 금액을 사고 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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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작게 사면 만 원, 많이 사면 이십만 원을 매일매일 사는 게 어차피 지금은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왔다 갔다 거리겠지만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이게 일억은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모든 자산이 어떤 자산이 됐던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넣어도 불안하지 않고 또 당장 그걸 찾아서 저희가 그걸로 뭐 밥 먹을 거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마음도 편한 것 같고 또 미래에 뭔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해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돈 버는데 관심이 엄청 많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든 돈 벌기 위해서 유튜브를 보고 유료 강의도 듣고 하는데 그 작가님이 볼 때는 뭔가 이제 그래도 돈 버는 어느 정도 경지에 올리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아무것도 없는 직장인, 예를 들어 서른다섯 살 된 뭐 김대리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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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이 특별하게 잘하는 재능도 없고 뭔가 모아놓은 돈도 없는데 이 사람이 오 년 후에 그래도 나도 자산이 한 오억, 십억 있으면 좋겠다는 꿈을 가지려면 뭐부터 시작할지 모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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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지금 당장 뭐부터 하면 돼?
네.
나 다마고치로 키워줘 라고 하면 어떻게 조언을 좀 주실 것 같나요?
네. 우선은 책을 읽어라.
음.
네, 먼저 책을 읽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 근데 그 분야가 좀 돈을 벌 수 있는 분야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좀 부족하다 생각이 들면 우선 강연이라든지 특강을 듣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강사라든지 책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들이 공통 분모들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직접 실천을 해보는 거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 퍼센트 정도, 내 수입의 팔십 퍼센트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강제로 돈을 모아야죠. 돈을 모은 다음에 내가 돈이 없더라도 부동산을 저는 끊임없이 보러 다녔어요.
와.
그리고 있는 척을 했습니다. 저 이억 정도 있는데 처음에는 이억 아니죠.
어떻게? 네.
그 당시에는 한 오천만 원 정도 있는데 이 돈을 가지고 이제 투자할 수 있을 만한 물건들이 있냐.
네. 음.
근데 너 정말 돈이 있는지 확인하지 않을 거잖아요.
안 하죠, 당연히.
예.
예.
그리고 또 나는 신혼부부라고 하면은 또 되게 좋아해요.
예.
예, 그분들이 더 열심히 집들 보여주고 또 설명을 잘해주거든요. 저는 삼육구 법칙이라고 제 스스로 하루에 세 시간 이상 그리고 여섯 군데 이상의 부동산을 돌면서 최소 아홉 군데 이상의 부동산을 다 보지 않으면 집에 안 들어왔었어요.
네. 음.
그리고 저도 잠깐 직장 일을 했었었거든요.
네.
예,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안정적인 어떤 직장이라든지 매달 들어오는 돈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섯 시에 딱 끝나면 무조건 어느 한 지역 찍고 거기 있는 부동산들 돌아다니면서 계속 부동산 보면서 사장님하고 이야기하고 또 그 사장님들이 이야기해주는 뭐 어떤 이야기들을 듣고 계속해서 제 지식이라든지 경험치를 넓혀 나갔었었죠.
네.
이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아. 음.
그리고 정말 짧은 기간 안에 정말 안전하게 가장 손쉽게 어떻게 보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는 전 부동산 경매 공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싸게 사서 시세만큼 판다고 하면은 손해볼 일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공평한 시스템이에요. 왜냐? 제가 정말 난다 긴다 하는 사람일지라도 생전 처음 입찰하는 사람이 저보다 일억만 더 높게 쓰면 되잖아요.
음. <laughs>
그리고 제 입장에서도 시세란 게 있는데 그거보다 높게 쓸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기회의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매 공매 꼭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내 투자금 아, 천만 원 정도로도 얼마든지 투자가 가능하고요. 만약에 그게 좀 부족하다고 하면은 뭐 이천만 원 모은다 생각을 하면 정말 뭐 일 년이든 뭐 일 년 좀 넘게 빡세게 예, 모은다고 하면 다 모을 수 있는 돈이잖아요.
맞아요.
또 직장인이고 서른다섯 정도 됐다고 하면은 우선은 모으시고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타이밍이 온다고 왔다 싶으면은 경매나 공매 예, 통해서 낙찰 받아서 수익을 내는 그런 사이클로 좀 돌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도 이야기 들으면서 그냥 경매, 공매는 있는 건 알지만 내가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생각했는데 서른다섯 살에 있는 정말 친한 동생한테 조언해주는 게 책을 보고 경매, 공매로 싸게 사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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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저런 물건들도 어떻게 보면은 예, 싸게 갖고 오면 예, 그 다음에 정가에 팔면 그만큼의 수익이잖아요.
네. 싸게 갖고 오죠. 맞아요. 아, 완전 와닿네요.
예, 다 똑같은 거거든요. 경매나 공매든 스마트 스토어든 어쨌든 싸게 살 수만 있으면, 물건을 싸게 갖고만 올 수 있으면, 예, 그렇죠.
아, 네. 정가로 팔아도 전 이득이죠.
네.
아, 역시 적용을, 적용을 잘해주시네요.
<laughs>